벗겨주고 뭐 신테스트를 제대로 해서 살려놓던지.
네. 근데 그렇게 얘기하신 선생님도 보면 굿당 들어가면 똑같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반복이었거든요.
그, 네. 아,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무료 상담 신청하셔가지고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죄송해요. <laughs>
네, 아니요, 괜찮아요. 본인 사주 자체를 전체적으로 보면은 초년 고생에 말년에는 복이 들어온다는 사주기는 한데 지금 초년이잖아요.
네, 네, 네,
초년에서 보면 조상의 바람도 들어오고 고비가 많이 들어오는데요.
네.
본인 고집 이런 것 때문에 밀어붙이다 보면 금전 손실이 계속 들어와요.
아, 네.
그래서 본인이 문자에 신굿을 8번 했는데도 말문이 안 트였다 그 얘기를 하셨잖아요.
신굿이 아니고, 이제 테스트만 했어요.
네. 아, 테스트만.
네.
그래서 본인은 지금 내가 상황으로 봐도 지금 나이에 지금 사주에 보면은 신이 와 있지가 않아요.
아, 그래요?
예, 신이 와 있지가 않고 조상에서 신의 바람을 일으킨다.
네. 아, 그래요?
산신의 탈이 있다 보니 산소에서 묘자리는 조상의 집이잖아요.
네, 네.
그 집이 허물어지고 없는 격이에요. 그러니 그 조상들이 후손에게 오는데 본인 사주 자체가 보면 조상을 감게 돼 있어요.
음,
귀문관살처럼 조상이 왕래를 하게 돼 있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 그 조상들이 닦아서 오시고 닦아서 오시면 신이 돼요.
음,
지금은 시초예요, 시초.
음,
그리고 특별히 본인이 하고 싶은 게 없다라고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본인도 테스트를 하고 굿을 그만큼 했을 거예요. 어린 나이에 그만한 돈을 쓰기도 힘들었을 건데,
네, 네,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렸던 시간들이 많이 있었다고 보여요. 근데 본인도 어린 나이에 뭐하러, 그죠?
네.
굿을 8번이나 하겠어, 그죠?
근데 뭐, 다 선생님들마다 가면 얼굴, 그러니까 전화 상담으로는 아니라고 하는데, 얼굴 보면 왜 이렇게 할아버지 할머니가 보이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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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조상이 와 있어서 그래요, 조상이.
아, 그래요.
네, 제가 그랬잖아요. 조상. 근데 그 조상들이 닦아서 오면 신이 된다고.
네.
아직 때가 아닌 거예요.
아, 아,
무당을 하면 안 된다, 신을 받으면 안 된다라는 사주가 아니라 내가 볼 때는 본인은 무당을 하고 싶어요.
네.
네, 그거는 알아요. 자꾸 이렇게 꿈으로 보이고 이래서.
그러니까 꿈으로 보여도 몸서리치기 싫거나 나는 무당 안 할 거야가 돼야 되는데 본인은 하고 싶다고.
네, 네,
정말 신이 오신다면 난 하고 싶어 이 마음이 본인도 모르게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나중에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제대로 된 신으로 오실 거예요. 그 본인 당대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니고 지금은 당대 할아버지 할머니가 오시는데 그러니까 원력이 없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조상님들을 닦아주는 과정에서 굿을 그만큼 하신 것 같은데 선생님들도 테스트를 그만큼 이렇게 하셨을 때는 본인이 신줄이 있기 때문인데 아직까지 신이 차고들질 않기 때문에 뭔가 말문이 안 트였을 거예요.
네, 네, 네. 아, 그래요?
근데 나중에는 조상을 받들고 신을 받들고 살아야 되겠다라고 보여지고요.
네.
본인은 굿판에 가 있으면 그냥 좋아요. 돈 쓰고도 기분이 좋아.
아, 짜증이 나던데.
짜증이 난다고. 돈이 아까운 게 아니라 굿을 하는 걸 좋아한다고요.
네. 아, 예, 굿하는 건 좋아하긴 하는데,
그러니까요. 굿하는 걸 좋아해. 근데 본인 성애착에 뭔가가 안 되니까 짜증이 나는 건데
네, 예, 예.
굿을 하려면 제대로 삼산을 밟고 조상굿을 먼저 하고 조상을 먼저 풀어드리고 삼산을 밟아서 제대로 된 테스트를 하든 어떤 신이 오시는지를 받아보고 그러고 신굿을 해야 되는데 자꾸 간만 보듯이 건들기만 한 거예요, 지금.
네, 네, 네.
그러니까 자꾸 짜증이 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돈이 금전이 작다 보니 선생님들이 제대로 굿을 해줄 수도 없고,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일단은 들어가 보자, 풀어보자, 받아보자 이렇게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성은 안 차고 선생님들이 해줄 수 있는 건 한계는 있고 작게 찔끔찔끔찔끔 이런 식으로 될게 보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본인도 신이 차고 들어오려고 해도 제대로 못 들어오고 그래서 짜증이 났을 거예요.
네, 네.
근데 아직까지 말문이 트이고 신을 받을 단계가 아니었으니까 그랬을 거예요.
근데 선생님 말씀 중에 죄송한데, 테스트 때 명패는 호명은 했는데, 그게 그러면 허주가루를, 네?
네, 네, 네. 들은 게 많다 그러거든요. 주워 들은 게 많구나 그러시거든요.
아, 그래요?
왜냐면 유튜브를 보든 선생님들하고 구술하면서 듣든 본인 잔머리가 좋아요.
아, 네.
잔머리가 잘 돌아가요.
아,
눈치도 빠르고 예민하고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했던 얘기가 내 기억에 남아있으면 다음에 내가 뛰고 놀 수는 있어요.
네,
본인이 장단을 쳐주면.
네, 네,
본인은 잘 뛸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들었던 얘기가 생각나는 거예요.
음,
진짜 그 신이 온 게 아닌데 그렇게 되다 보니 제가 볼 때 지금은 신은 없거든요.
네. 아, 그래요?
조상에서 신바람을 일으키고 일단 조상부터 와요. 그리고 그 조상들을 닦아서 보내고 천신을 받든 실력 있는 조상님 윗대의 조상 신을 받든 그렇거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과정이 필요한 건데 다른 일 하기도 싫고 보니까 돈이 없어도 다른 거 하기가 싫어요. 할 만한 것도 없고 자신도 없고.
네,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살아요?
네, 여기저기 수술 좀 많이 하고 이래갖고,
할 만한 게 없네.
그렇다고 부모님 도움으로 계속 이렇게 편하게 있거나 뭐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보이거든요.
네, 부모님도 연이 끊겼어요.
왜? 본인은 지금 혼자예요.
네, 맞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혼자 살아가야 되고 신 믿고 살아가야 되는 사주는 맞아요. 근데 본인이 금전이 나가려니까 그랬는지 굿을 굳이 그만큼 할 필요가 없었는데 자꾸 수박 겉핥기식으로.
네. 그러니까 해놓고 나면 잘 됐다 해서, 뭐 신은 신인데, 신은 신이다.
네. 네.
근데 해놓고 나면 계속 몸이 아픈 거예요. 짜증이 나고, 그 선생님이랑 연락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막 상 엎어버리고 싶고, 막 그런 마음이 들어서 딴 선생님한테 가면, 너 도대체 뭐 했냐.
음, 음, 네, 네, 네,
예, 이미 신은 들어와 있고, 신은 들어왔다고 해도, 어?
네, 네,
조상이 앞가리고 뒤가리는데, 어?
그렇죠.
예, 조상이 앞가리고 뒤가리는데 이걸 왜 안 벗겨줬냐? 아, 벗겨주고 신을 받게 하던지, 어?
음,
벗겨주고 뭐 신 테스트를 제대로 해서, 어?
네.
살려놓던지.
근데 그렇게 얘기하신 선생님도 보면 굿당 들어가면 똑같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반복이었거든요.
그, 예, 네,
그러니까 본인은 몸도 아프고 갈증 나듯이 해소를 해야 되니까 자꾸 했는데 선생님들마다 똑같았던 게 금액, 굿 금액의 비용이 비슷하지 않았나요?
네. 어, 네, 비슷했고, 네, 예,
조금씩 차이는 있어도 그러니까 한꺼번에 정상적인 신굿의 어떤 과정을 밟지를 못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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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못한 것도 아직까지 신이 차고들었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조상이 신 행세를 해서 그래요.
음, 음,
굿을 하고 나면 안 아파야 되는데 아픈 거는 어떤 선생님이 해결을 못 해줬든 본인 조상에서 자꾸 안 나가고 있든 일단은 해결이 안 된 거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저 만약에 가야 된다고 하면 언제쯤 가야 돼요?
네. 본인은 갈 거예요. 이 길을. 제자길을 갈 거예요. 근데 고생을 시키는 걸 보면은요. 본인이 고집이 굉장히 센 사람이거든요.
네?
착하기도 하지만 고집이 굉장히 센 사람이에요.
네, 네,
본인이. 그래서 여러 선생님을 겪으면서 어떤 고집을 꺾어 놓으려고 이렇게 금전의 풍파가 일어났을 거예요.
네,
정말 신이 계시다면 본인을 이렇게 돌리지 않아요.
그쵸?
본인이 만약에 25, 6에 신을 받아야 됐었다.
네,
정말 천신이 오시든 제대로 된 신이 오셨다. 그러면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8번의 굿을 하게 만들질 않겠죠.
네, 네,
아직까지 조상 바람이 있어서 그래요. 근데 그걸 지켜보고 있는 걸 보면 본인 고집이 세기 때문에 뭔가 겪고 겪고 비우고 걷어내야 되는 게 많아서 그런 거예요.
음,
이제는 금전이 필요하잖아요. 제대로 된 신굿을 하려고 해도.
네.
일하세요.
네,
나 못하겠다가 아니라 뭐라도 하셔야 돼요. 올해는 신이 들어오려고 해도 못 들어오고요.
네.
또 어떻게든 돈을 마련해서 구슬한다고 해도 제대로 된 신이 차고 들지 않아요. 올해는.
아, 그래요?
내년부터 조금 더 일어나는 격이고 31부터 해서는 불릴 수 있어요.
31 같아요.
네, 그러니 지금부터 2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돈 모아서 제대로 된 신굿을 하세요. 차라리 31에.
근데 선생님, 저 만약에 하면, 근데 그 자꾸, 그러니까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신이 됐든 뭐 조상이 됐든, 뭐 조상은 당연히 보내야 되고, 앉혀놓으면 안 되잖아요.
네네. 네. 네.
사실이 법당에 앉혀놓으면.
조상도 있어야 돼요. 조상도 도와주는 조상은 필요해요. 조상이랑 신은 달라요.
아, 아, 그래요?
그럼요.
그러니까, 아, 그럼,
조상에서 신과 연결고리예요.
아, 그래요?
본인과 조상과 천신.
네. 그러니까 조상님이 도를 닦아서 신이 되시는 거잖아요.
천신이 신이 되시는데 그 위에 천신이 있잖아요.
아, 네네네네.
어떤 일을 해결 공판 지을 때는 천신에서 문 열어줘야 되고 큰 신에서 해결해줘야 되는데 아니면 조상신 모시고 점은 볼 수 있어요.
네, 네.
하지만 해결은 못해줘. 그러려면 천신이 있어야 돼요.
아, 음,
그래서 그 천신이 본인한테 와서 도와주려면 본인이 얼마나 때묻지 않고 착하게 살았냐는 거예요.
아, 근데
그래서 내 후손이 잘못할 때에 조상신에서 천신에 빌기도 하고 연결고리가 되고 그런 거예요.
근데 만약에 가면 저는 이북구스로 해야 되나요, 선생님?
그거는 이북굿이든 탄현굿이든 그때 되면 알 거예요.
네, 하는 곳이든.
지금 벌써 미리부터 그걸 생각할 <laughs> 필요가 없다고 보여요.
아, 아, 그래요.
네.
근데 자꾸 엄마하고 누나 쪽에 신이 있다고 하는데,
네. 엄마하고 누나 쪽에 누가요?
다 선생님들이 그렇게 얘기는 하시더라고요.
아, 신줄이 있으니까 그렇겠죠. 같은 핏줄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엄마 성씨에 따라서도 그 윗대의 조상에서 그 내력이 있을 거고, 본인 씨에서도 그 내력이 있을 거고, 그 얘기시죠.
네, 네,
신줄이 있다. 그러니까 식구 중에 한 명이 제자가 돼서 총대를 메고 그 줄을 걷어가면서 한 명이 무당이 돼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고, 형제가 같이 하는 사람도 있고, 부모가 하면서 자식도 같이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거죠.
네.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네.
아, 근데 엄마가 안 받아서 뭐 제가 가야 된다고 하는데,
근데 엄마가 신이 오셨으면 말문이 트였으면 안 받고는 안 됐겠죠.
아, 그래요?
네, 엄마가 그걸 받들어갈 줄이라는 거예요. 근데 엄마가 그걸 제대로 못 닦았기 때문에 자손에서 너가 해야 된다 이 말이 나오는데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아, 네,
정말 해야 될 사람은 말문이 터지든 다른 일을 못하든 신에서 그죠.
네,
그런 일이 일어났겠죠.
네.
네.
그럼 엄마는 닦고 갈 사람, 기도하고 닦아갈 사람이고 본인은 나중에 이제 불리고 갈 사람이 돼요.
음,
하지만 본인은 오래 걸려요.
네,
신을 받아도 잘 불리는 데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
네.
그리고 본인은 불법도 같이 들어와 절 쪽으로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불사 할머니가 먼저 들어오실 거고 해서 닦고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8번의 구슬하고 금전 손재도 보고 속상하기도 하고 짜증나기도 하고 난 왜 이래야 되냐 회의도 오고 그러면서 닦아가는 과정인데 몸이 지치고 안 좋고 기력도 약하고요.
아, 네, 네, 네,
힘든 일은 못해요. 지금 보니까.
네,
그러면 절에 가서 절을 많이 하는 게 아니라 기도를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평소에. 힘들 때마다 기도하시고 신중단 알죠?
네,
신중단에서 기도를 하고 용기를 주세요 하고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하고 스스로 비세요.
네,
기도를 하면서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누군가가 도와주는 인연도 만나게 되고 꼭 굿을 하고 이런 걸 떠나서 좋은 선생님을 만난다든지 일단 직장을 얻어서 돈을 금전을 조금은 모아서 신굿을 하게 된다든지 그럴 거예요.
네, 음, 네,
그래서 뭐 준비가 돼 있어야죠.
음,
신을 모시죠. 예전에는 옥수그릇 촛대만 놓고도 손님 받지만 요즘은 그렇지 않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요즘은. 그래서 몸 관리 하시면서 기도하시면서 어차피 제자길 가야 될 사람이니까 기도 잘 하시고 지나간 세월에 선생님들 원망할 필요도 없고 본인은 근데 크게 원망하진 않네요, 선생님들을.
무슨 말씀? 네, 네. 아, 뭐 제 잘못이죠.
그러니까 본인이 그분을 찾아갔을 땐 이유가 있었을 거다 생각하시고요.
제가 뭐,
그런 마음은 좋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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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타고난 사주에 본인은 고든 성향도 있고 정도 많고 베풀 줄도 알고 희생하고 봉사할 줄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자가 될 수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한 2년을 기도하고 닦아가면서 돈 벌자 생각하시고요.
네.
31의 신을 받으면 잘 불릴 수는 있어요.
아, 그래요.
근데 올해에 또 건들고 다음 내년에 또 그러잖아요.
네,
돈만 날아가고 또 힘들고 신고 제대로 못하고 초라해지고 비참해져요.
네. 음, 선생님 죄송한 말씀인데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제가 왼쪽 눈을 한번 수술을 했거든요.
네,
그 각막이 조금 튀어나온다 해갖고 원추각막으로 수술을 했는데,
네, 네,
이번에 다시 자란다고 하더라고. 수술한 눈이 이렇게 각막을 깎아내고 다시 이렇게 원상복귀를 해놨긴 했는데 다시 자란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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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거를 병원에서는 이제 선생님이 뭐 수술을 하자고는 하시는데 뭐 당장 해야 된다는 게 아니라 뭐 한번 해볼까요?
네,
뭐 좋아질지 안 좋아질지는 다 좋아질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해놓고 나서 좋아질지 안 좋아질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는 게 낫겠다.
음,
불편하면 하는 게 낫겠다 하시는데 이걸 꼭 해야 되는 건지.
아, 올해보다는 내년에 수술하는 게 좋아요.
네,
올해는 해도 큰 성과가 없고 내년에는 성과가 있어요.
네. 아, 내년에요?
네, 조금 더 좋아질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내년에 하면요.
네, 올해는 손을 대면 자칫하면 큰 효과도 없고 좀 힘들어지거든요.
네. 아, 그래요.
불편하거나.
제가 뭐, 이번 연도나 뭐 내년에 뭐 수술할 곳은 없는 거죠. 눈 빼고는요.
다른 곳은 특별히 수술할 건 없어 보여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면 알겠습니다.
네, 일자리 잘 알아보시고요. 정말 신령님이 오셔서 본인을 선택하고 길 열어주실 때까지 차분히 일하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